재화의 간주공급 여러분들이 공부했을 겁니다. 우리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 시 잔존재화가 있어요. 네 가지. 근데 이제 원칙적으로 당초 매입세액 불공제는 이 간주공급으로 보지 않아요. 다만 예외적으로 직매장 반출에 대해서 매입세액 불공제 되더라도 우리 간주공급으로 보게 됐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자가공급은 내가 나한테 공급한 거죠. 따라서 우리 공급 시기는 면세사업이나 비영업용 승용차 관련은 사용 소비되는 때죠. 근데 판매 목적 타 사업장 반출은 그 사업장에서 반출하는 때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 공급, 이것은 종업원이 사용하거나 대표자가 사용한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급 시기는 사용 소비하는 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업상 증여는 증여하는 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폐업 시 잔존재화는 폐업하는 때죠. 따라서 공급 시기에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과세표준은 대원칙이, 우리 부가세법상 과세표준은 시가죠. 예외적으로 판매 목적 타 사업장 반출은 취득가액으로 할 수도 있고 거기다 플러스 해갖고 가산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가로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요 재화의 간주공급에 대해서 여러분 머릿속에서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려 놓으셔야 됩니다.